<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아, byrow, row라는 어, 새로운 함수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이것은 뭐냐면 기본적으로 행 단위로 이렇게 우리가 어떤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봅시다. 가장 기본적인 게 어, byrow 함수, byrow 함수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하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에서 람다죠. 람다. 자, 람다 이렇게 하고, 자, 첫 번째에서 R이죠. 자, R하고 sum. 자, 이렇게 볼까요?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 보면은 이게 byrow의 기본적인, 자, 이게 첫 번째가 배열이죠. 그 다음에 람다 함수. 자, 요거를 설명하면은, 자, 각 열 단위로, 각, 각 행 단위로 이렇게 넘겨주는 거예요. 넘겨주고, 자, 요 범위죠. 요 각 행을 이렇게 요게 람다 함수에서 R 변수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결과는 어떻게 해줄 거냐? sum. 이것의 sum을 이렇게 리턴해 주겠다 그 말이죠. 자, 다르게 해볼까요? 자, max 해볼까요? max. 자, max. 자, min 하고 R 이렇게 해봅시다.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최고값과 최소값의 차를 이렇게 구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자, byrow 함수의 기본적인 사용법을 우리가 익힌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각 행 단위로 정렬, 이제 요 작업을 한번 해볼 건데, 자, 각 행 단위로 어떻게 한다? 정렬시키는 거죠. 오름차순 이렇게 하고 싶다 이거죠. 각 행 단위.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해되셨죠? 그럼 요걸 어떻게 하냐? 자, 실제로 한번, 자, 해봅시다. 자, 요거를 싹 없애버리고, 자, 어, 이게 요렇게 봅시다. 자, sort 이렇게 해가지고 요 범위죠. 요 범위를 자 하고, 자, 열 정렬 해가지고 몇, 몇 번째 열을 정렬을 할 거냐 이거죠. 자, 요게, 자, 일 이렇게 하면 안 되고 true, 자, true 이렇게 해봅시다. 이렇게 하면 에러가 날 건데 지금 잘못됐죠. 지금 자, 요거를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은 봅시다. 자, 요거를 자, flatten이든 flatten이든 자, 이거를 이렇게 한 열로 만들고 나서 자, 열은 첫 번째 열 그리고 오름차순, 자, 이렇게 돼. 자, 이렇게 해주면 된다 이거죠. 자, 그리고 나서 이게 어떻게 해줘야 될까? 자, 어, transpose 이렇게 하면은 자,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쭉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원하는 결과는 이렇게 나오는 거죠. 나오는데 요거를 요런 식으로 하지 않고 어떻게 한다? Byrow 함수를 가지고 해보겠다 이겁니다. 자, 좋습니다. 봅시다. 여기서 자, 여기서 자, byrow byrow에서 요 범위 전체 범위를 이렇게 잡고 어, 그 다음에 람다 이것을 람다, 자, 람다 람다 하고 자, 요게 R 그리고 요거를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R 이렇게 해주면은 되겠죠. 자, 그리고 닫기. 자, 해봅시다. 자, 이렇게 하면은 에러가 지금 단일 값을 입력해야 합니다. 중첩된 배열 결과는 지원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요게 자, 요 범위 배열에서 요게 지금 람다로서 요 함수가 하면 요 람다 함수에 람다가 뱉어내는 게 리턴해 주는 게 배열이 되겠죠. 그래서 by row에서 요게 자, 요거 결과가 배열로 되면은 안 된다 그거죠. 자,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이걸 처리해 줘야 될까요? 자, 자, 일단 이렇게 해봅시다. 자, 자, join 해봅시다. join, join. 아, 요렇게 join을 이렇게 해봅시다. 자, R. 자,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니까 어떻습니까? 이런 식으로 됐죠. 자, 이런 식으로 됐는데 요거를 요거 하기 전에 어떤 거를 join 해줘야 될까요? 자, 요거를 지금 자, R이 아니고 자, flatten, flatten하고 R 이거를 갖다가 자, 이거를 어떻게 해줘야 된다? 이제 sort를 해주는 거죠. sort. sort 해준 거를 이렇게 해준다 이거죠. 그러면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나왔죠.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해줄까요? 이제 split 어, 해주면 되죠. split 함수를. 자, 요게서 이제 요 결과가 지금 전체적인 이런 식으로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바깥에서 이렇게 여기에다가 이렇게 split 함수. 자, 요게 텍스트죠. 자, 구분자는 뭡니까? 요거죠. 자, 그리고 괄호 닫기. 자, 어, 하니까 첫 번째 이것만 나왔죠. 왜 그럴까요? 요거를, 요 전체를 지금 여기까지를 배열로 우리가 원하는 것은 지금 배열인데 배열로 인식을 안 하죠. 그래서 어떻게 주면 될까요? 여기서 제일 끝에다가 control shift enter 하면은 array formula라는 함수가 이렇게 씌워지죠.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지금 된 거죠. 자, 이렇게 자, 어, 람다 by 기본적인 게 byrow 함수를 이용해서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이거죠. 자, 여기서 byrow에서 자, 두 번째 인수 요게 리턴하는 값이 배열이면 되지, 어, 배열이 되지 않는다 이거죠. 단일값. 자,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줬다? join, join을 사용했다 이거죠. join을 사용하고 이제 요거는 sort 한 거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줬다? 이제 split을 해줬다 이 말이죠. 자, 이런 이 전체적인 흐름을 이렇게 아시면은 여러분들이 이게 하나의 제일 중요한 공부죠. 여러분 전체 하나하나 이렇게 one by one 이렇게 스텝을 밟아가는 것. 자, 오늘은 이 byrow라는 함수를 공부하였고 이걸 통해서 각 행 단위로 이렇게 정렬하는 것을 공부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